그랜저를 바꾸다. 그랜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어? 갑자기 웬 여자가 나왔지? 하면서 놀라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채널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 맞고요. 저는 브라더 오토모빌 소속 이 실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대표님께서 영상을 찍으시랴 차량 관리를 하시랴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바쁘신데요. 옆에서 보면 애처로울 때가 많았죠. 뭐 몸이 10개라도 부족할 때가 많으신데 생각하다가 저희 사장님께 무슨 도움이 될 게 없을까 생각하던 중에 제가 오프닝 멘트를 찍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부족하지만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업무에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는 동안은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늘지 않으면 중도 하차도 할 수 있겠지만 뭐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차량 소개는 저희 그랜다이저님께서 해드리겠습니다. 그랜다이저님.
자, 오프닝 잘 보셨습니까? <laughs> 저희 실장님 정말 씩씩하시거든요. 뭐 서류 관련해 가지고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뭐 제가 요즘 또 업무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또 적극적으로 또 업무 협조해 주셔가지고 우리 실장님한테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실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발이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어제 운동화를 이제 제가 자주 편한 운동화가 있는데 이제 세탁소에 맡기고 이제 그걸 깜빡해가지고 바로 이걸 신고 출근해 보습니다. <laughs> 좀 예쁘게 와주세요. <laughs> 자, 일단 뭐 오프닝 영상 잘 보셨고 앞으로 저희 실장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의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그랜저 IG 3.0 LPI 모던형이고요. 18년 11월 등록 19년형입니다. 주행 키로수는 92,500km 주행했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월요일 비가 좀 오늘 좀 많이 내리네요. 이제 마른 장마라 하지만 이제 비 좀 와야 됩니다. 장마는 너무 가물어가지고. 그리고 상기 차량도 그랜다이저 퓨어 커스텀을 완료했는 차량이고, 보시다시피 또 익스클루시브형 턴 시그널, LED 턴 시그널을 또 장착을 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돋보이는 다른 타 차량과 다른 그런 그랜다이저 커스텀을 완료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고 1인 신조의 비흡연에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말씀드리면서 빠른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다. 외관 바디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바디 보시겠습니다. 저희 <laughs> 실장님 참 처음인데 잘하시죠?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 지파스 스포츠 그릴이 되어 있고요. LED 라이트. 야, 보십시오. 또 turn signal exclusive용으로 또 커스텀 해놨습니다. 자, 휠 타이어도 괜찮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봐드리겠습니다. 휠, 앞쪽 타이어는 한 60% 전후좌우 차량입니다. 자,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피터 되어 있고요. 신품 저마찰 오일 교환했기 때문에 양심 딜러입니다. 한 7,000km 정도는 주행하시고 이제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분이 이제 비 오는데 또 전라도 광주까지 홈서비스 가셨습니다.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자, 뒤쪽에도 항상 식구들과 가족 같은 그랜다이저 식구들입니다. <laughs> 이렇게 휠 캡도 멋있게 되어 있고요. 자꾸 또 설명하다가 또 딴 길로 새죠. 뭐 3000% 빠진다 그런 얘기 있죠, <laughs> 경상도 쪽에. 자, 웃음소리 한번 농담 한번 했습니다. 자, 외관도 맥과이어 UV 광택을 완료했기 때문에요. 물공조차 없고요. 전체적인 광택도 잘 내놨습니다. 자, 동승석 디테일도 조금 갈림 현상이 있어서 핸드 터치를 해놨는데 자세히 하면 크게 안 보여요. 뒤쪽 타이어 한 8, 90% 전후잔유 차량입니다. 자, 앞 타이어도 앞 휠은 완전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거 잡아드리고 한 60% 전후잔여 차량입니다. 머리가 완전 바뀌어가지고 모던인데 굉장히 이쁘죠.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사고 여부 및 엉덩이 쪽 보시면 되고요. 제 앞전에 저 잠깐 말씀 안 드린데 사고는 큰 사고는 없고요. 앞쪽에 앞범퍼 교환 한번 했습니다. 접촉사고 살짝 있으셔가지고 전차주분한테 들었는데 제가 말씀 깜빡했네요. 다시 한번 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차대각자나 뼈대 쪽 전혀 교환이 없는 차량이죠. 문짝, 트렁크, 뭐 본네트 다 자기 거의 차량이고, 앞쪽 보시면 신차 출고 당시 실품 그대로 돼 있죠. 항상 저 그랜다이저가 꼼꼼하고 투명하게 검차해 드립니다. 스포 자국 그대로 있고요. 판금이라든지 용접이라든지 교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플로어 쪽도 지금 여기 타이어 수리 키트가 없습니다. 제가 하나 또 주문해가지고 새 걸로 하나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드시게 되면 뒤쪽 리어 패널 쪽도 굉장히 깨끗하죠. 전혀 없습니다. 데미지가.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잘 넣어가지고 매트는 기존 매트는 요 넣어놨고 신품 코일 매트를 장착해 놨습니다. 그걸 보시면 되고, LED 있는 문도 잘 되어 있죠. 하체 보시면 부식, 뭐 정속 주행을 했기 때문에 뭐 고속 주행, 정속 주행, 험로 주행 해본 결과 하체 탱글탱글합니다. 뭐 흔들림 전혀 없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드 쪽에서도 보셔도 언더커버도 데미지가 전혀 없고요. 부식 전혀 없죠. 꼼꼼하게 검증해 드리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V6죠. 6기통에 3.0 LPI 직분사 방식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오일도 다 교환해놨습니다. 자, 오일캡 열면 이쪽 보시면 대방 편합니다. 전차주분 어느 정도 관리하셨는지 찌꺼기라든지 커피 색깔이 진하면은 오일을 자주 갈으시지 않는 그런 걸로 자주 보실 수 있고, 지금 이제 냉각수도 풀로 다 체크를 해놨고요. 스팀 클리닝 완료된 차량이고 배터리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부식이라든지 녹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기어 변속 매끈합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1열 보시겠습니다. 2X 스타일로 멋지게 커스텀 해놨고요. 유분 제거 클리닝 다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이쪽에 도어 가드도 예쁘게 돼 있고 전동 접이식 미러도 걸림 현상 없죠. 부드럽게 아주 잘 되고 있고요. 1열 파워 윈도우, 2열 윈도우, 그 다음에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죠. 유리 두 장을 붙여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숙성 또한 굉장히 또 뛰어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3M 선팅을 해놓으셨는데 선팅 농도도 적당합니다. 너무 또 진해도 빗길이나 뭐 야간 운전 시 굉장히 불편하죠. 신품 코일 매트 깔아놨고요. 조사각 전조등 조절 장치, 조명 조절 장치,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미끄럼 방지 시스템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가 되어 있죠. two-way 요추 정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 신장이 작으신 분들은 허리 요추 전동이기 때문에 별도로 뭐 쿠션을 이렇게 방구치 않아도 됩니다. 경상도 사투리를 안 박아도 됩니다. 예, 고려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어백도 총 9개입니다. 무릎 에어백, 전복 방지 에어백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HUD가 되어 있고요. 예, 1인 신조, 완전 무사고죠. 예, 92,500km, ABS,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에어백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매뉴얼 버튼, 크루즈 버튼 되어 있고요. 매뉴얼 버튼이 3.5인치 클러스터로 되어 있습니다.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서비스, 부가 기능까지 편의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블루링크 내장형 ECM, 룸미러가 되어 있고요. 고화질 2채널, 예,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ambient도 우리 커스텀팀 진짜 날 더운데 고생 많습니다. 진짜 이거 그냥 뭐 이렇게 붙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에 스위치죠. 늘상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힘듭니다. 이 작업 자체가 디테일한 작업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응원 한번 좀 해주시고요. 예, 풀 터치식 음성 인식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8인치로 되어 있고, 어시스트 내장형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내비게이션, 뭐 사운드 이렇게 톡톡 터치하시면 되고 화면도 바꾸실 수가 있고, 고음, 중음, 저음, 우퍼, 뭐 트위터 뭐까지도 뭐 설정을 다 해줄 수 있고요. 라디오 뭐 1열은 이렇게 내비 쪽이고, 비상등 깜빡깜빡 예쁘죠. LED 아날로그 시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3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겨울철에 꼭 필요한 히팅 핸들, 동승석 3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되어 있고요. 3단에 있어요. 이쪽 꼭 누르면 꺼집니다. 지금 좀 덥기 때문에 에어컨하고 통풍 시트 좀 켜놓고 성능 점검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파란색은 냉풍, 그 다음에 올리시죠. 그죠? 송풍, 그레이 색깔, 빨간 거 레드, 온풍입니다. 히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주 그래프도 예쁘죠. 8단 빵빵! 에어컨 시원합니다. 가스 빵빵하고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꼼꼼하게 다 합니다. 12V 180W 시거잭이 되어 있고, AUX 단자, USB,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되어 있고요. LPI 직부상환식 8, 6단 오토 미션이 되어 있죠. 드라이빙 모드, 저렴한 주차 모드가 되어 있고, 드라이빙 모드 누르시게 되면 또 버벅됩니다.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편의 주행을 기어 변속에 따라서 즐기실 수가 있고요. 안타깝게도 이 차는 키를 하나밖에 못 받았습니다. 블루 핸즈 긴급으로 넣어가지고 하나를 더 맞춰서 꼭 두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립스 LED custom 해놨는 거 그대로 해놨고요. 동승석 다 보십시오. 깨끗하죠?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까짐이나 뭐 사용감이나 이런 거 극히 적고요. 팔걸이 또 깔맞춤 해가지고 이 안쪽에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예, 시스템 잘 해놨죠? 푹신푹신합니다. 오른팔을 항상 이렇게 올려놓고 타시니까 오토니까 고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2열 보실게요. 네, 2열도 유분 제거 잘 해놨죠. 도어 가니쉬 잘 예쁘게 돼 있고, 우드, high glossy wood 돼 있고, 트위터 스피커, 겨울철에 꼭 필요합니다. 2열도 2단 열선 시트가 돼 있고요. 윈도우도 걸림 현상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3M 썬팅, 전차주분께서 해놓은 차량이고, 시트도 깔맞춤 해놨습니다. 자, 2열 한번 보십시오. 뒷좌석, 사이드 에어백 편의 기능 되어 있고요. 안전 기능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죠? 까진 거나 전혀 없죠? 꼼꼼하게 보십시오.
예, 뒤쪽 스페이스 공간도 굉장히 또 넓습니다. 탑승해 볼게요. 후석 쪽에 이제 공조기 컨트롤인데 열림 닫힘 하실 수 있고요. 8단 틀어놨습니다. 지금 시원합니다. 자, 팔걸이 내리시게 되면 예, 커버를 제끼면 시거잭, USB 똑같이 되어 있고 공간 넓습니다. 이렇게 전차주분께서 이거 보십시오. 이 스티커도 안 뜯으셨어요. 이걸로 안 뜯었습니다. 이거 뜯으시면 돼요. 예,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행동 한번 잡아드릴게요. 비흡연 차량에다가 92,500km 신품홀까지 교환해놨고요. 그랜다이저표 커스텀을 완료했는 차량입니다. 차량 선택하십시오. 좋습니다.
브라더 오토모빌 새로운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LED 라이트 장착 출고, 저마찰 오일 교환 출고, 프리미엄 코일 매트 장착 출고, 실내 ambient lighting 장착 출고, 그랜저 도어 라이트 장착 출고, 삼성 SDI 후진등 및 넘버등 교환 장착 출고, 프리미엄 지파츠 다크 크롬 전면 그릴 장착 출고. 이 모든 혜택은 대한민국 넘버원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24시간 상담 가능하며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오늘도 조금 색다르게 출발했는 또 하루였고 또 앞으로 좀 더 노력하는 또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오늘 상기 차량 예, 마감 설명드리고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그랜저 IG 3.0 LPI 모던형이고요. 익스클루시브 턴시그널 완료 차량이고 그랜다이저표 커스텀을 완료하는 차량입니다. 18년 11월에 19년형이고요. 92,500km 예, 주행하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조차 없습니다. 상기 차량 컨디션 굉장히 또 영상에 보셨겠지만 또 굉장히 괜찮죠. 이 차량 예, 구독 특별가 2,060만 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오프닝도 좋고 뭐 월요일이고 뭐 힘차 또 한 주가 또 시작이 됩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께 향후 구매자님들께 좋은 상품 적당한 가격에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감히 말씀드리지만 좋은 가격 적당한 가격에 좋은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공급해 드릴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감사합니다. 차량을 구매해 주신 구독자님, 구매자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요. 초심을 잃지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다이저의 상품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진행합니다.